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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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아, 너무 귀여워요. 어, 계속하고 있는 거야? 계속하고 있는 거야? <laughs> 너무 귀여워. 자, 우리 친구들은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잘 지내, 어머, 잘 못 지냈나 봐. 잘 지냈나요? 어, 친구들 내일부터요. 이제 월요일부터 늘사랑교회 뭐가 시작되지요? 어머, 그림이 너무나도 멋져요. 맞아요. 열어 열어 주소서 예수님, 열어 열어 주소서 예수님. 자, 새학년 새마음 새 비전. 자, 삼 세 특별 새벽 예배가 시작되지요. 내일부터 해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어주소서 다음 세대 구원의 문을, 예배의 문을, 말씀의 문을, 기도의 문을, 관계의 문을, 비전의 문을 열어 열어 주소서 예수님 열다라는 주제로요, 우리가 이제 말씀을, 귀한 생명의 말씀을요 들을 건데요. 자, 친구들 중에 핑크 색깔 네모칸에 뭐라고 써 있어요? 맞아요. 그럼 목요일 날은 누가 설교한다? 누가 설교한다? 누가 설교한다? 맞아요. 전사님이 설교하는데요. 특별히 목요일 날은요, 기도에 관한 이제 말씀도 듣고 우리 친구들이랑 목자님들이요, 와, 특송도 하는 날이에요. 친구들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자, 연습 많이 했어요. 다 외웠어요? 다 외운 친구 손 한번 들어보자. 다 외운 친구, 다 외운 친구, 다 어머, 다 외웠네 우리 친구들. 자, 이월 이십구일 목요일 날 몇 시에 어디로 모여야 되죠? 어디? 어디? 아우, 잘 안 들려. 어디? 몇 시? 친구들 오후 네 시 사십 분에 오면 소망홀 문 닫혀 있어요. 쾅쾅쾅. 전도사님 네 시 사십 분이라면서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쾅쾅쾅 쾅쾅쾅. 자, 새벽 네 시 사십 분에 자, 어디로 온다고요? 어디로? 여기 여기. 자, 소망홀로 온대요. 자, 그날 옷은 뭐 입고 와야 되나? 잠자고 있는 그 잠옷 입고 그냥 이렇게 와야 되나요? 아니면 전도사님들은 정장 입고 와야 되나? 어? 반바지? 반팔? 자, 뭐 입고 오라고 그랬죠? 어머 어머, 똑똑해. 맞아요. 위에는 흰색 셔츠나 맨투맨을 입고 바지는 뭐 입으라 했죠? 청바지. 맞아요. 청바지. 청바지를 입고서. 자, 그리고요 우리 친구들 월, 화, 수, 목, 금, 토 육 일을요 잘 다 출석을 하게 되면 도장을 꽝꽝꽝꽝꽝꽝 도장을 찍는데요. 육 일을요 다 출석하게 되면요 교회에서, 교회에서 선물도 줘요. 선물. 선물, 선물은 비밀이에요. 비밀. 자, 토요일 날 받을 수 있어. 그 쿠폰을, 도장을요, 도장 받은 그 쿠폰을요 딱 내면요, 그래 선물이랑 이렇게 교환을 해줘요. 그리고 초등 일 부에서도요 육 일 동안 다 나오면 달란트도 주고, 특별히 목요일날 특새를요 참석하게 되면요 또 달란트를 준다고 그렇게 우리 이야기했죠, 우리 친구들. 그런데 우리가 달란트를 받기 위해서, 선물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참여하는 게 아니라요, 정말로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와 감사와 감격이 넘쳐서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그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너무나도 간절히 바라는 거 뭐냐면요, 이 특새 기간 동안요 우리 친구들의 신앙이요 쑥쑥쑥쑥쑥 자라나고요, 하늘의 문이 활짝 열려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요 우리 친구들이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뜨겁게 예수님 만나는 그런 특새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축복해요. 아멘. 자, 이제는 우리가요 달콤한 냠냠냠 말씀을 먹는 시간이지요. 자, 우리 오늘 제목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제목이 심상치가 않다 친구들아. 자, 제목 시작. 교회가 나눠졌어요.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지난주에는 바울이 베드로를 막 혼냈다고 어, 나무랬다고 그러더니 이제는 교회가 갈라졌대 친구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교회가 나뉘었어요. 우와, 어떤 말씀일까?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도하면, 기대하면서 한번 우리가 말씀 읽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모두 의견을 합하고 여러분 사이에 편을 나누지 마십시오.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하나가 되십시오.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 말씀. 아멘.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어머, 인준이 너무나도 잘하는 것 봐. 어, 감동이다, 감동이야. 자, 뾰로롱. 자, 우리 깜짝 퀴즈. 지난주에 배웠던 내용이지요. 자, 문제 나갑니다. 자, 말광이동이 나르고. 자, 우리 하윤이. 언행불일치. 와, 진짜 똑똑하다. 박수 해주세요. 와, 우리 하윤이에게 달란트 주세요. 와, 영상 다시 봤니? 와, 영상 다시 봤어요? 어, 안 봤는데도 이렇게 너무 잘 알아. 와, 똑똑해요. 너무 훌륭해요. 자, 친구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수제자가 누구라 했죠? 수제자? 누구? 베드로. 자, 수제자 베드로는요 안디옥에 와서 이방인 성도들과요 냠냠냠냠냠냠 뭘 했죠? 식사를 했어요. 식사를. 근데 그때요 야고보가 보낸 유대인들이 오자 베드로는요 그 자리를 박차고, 자, 식사를 멈추고서요 그 자리를 떠났어요. 친구들, 왜 자리를 왜 떠났다 했죠? 베드로가요? 배가 아파서? 아, 그래, 아, 배가 아파요. 자, 오, 맞아, 맞아. 와, 우리 하륜이도 달란트 하나 주세요. 맞아, 맞아, 맞아. 똑똑해, 똑똑해. 유대인이었던 베드로는요, 이방인과 식사하는 모습을요, 유대인들에게요 보여주고 싶지가 않았던 거예요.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이요, 베드로 당신은 유대인인데 왜 이방인들과 같이 식사를 합니까? 왜 율법을 어깁니까? 아 하면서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공격할까 봐 사람이 무섭고 두렵고 그 시선과 그 말이 너무나도 무서워가지고 베드로는요 그 자리를요 박차고서 떠나게 된 거예요. 떠나게 된 거예요, 친구들. 자, 베드로의 그 말과 행동이 다른, 우리 친구가 너무나도 잘 말해줬죠. 언행불일치를 보고서요 화가 났어. 누가 화가 났을까요? 바울. 바울이 아, 화가 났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모인 곳에서요, 아니 베드로 아는 사람이 그래, 아는 사람이 그래 막 하면서 베드로를 질책하고요, 혼내고요. 자, 나무랬다고 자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그렇다면요 친구들, 말과 행동이 같은 것은요 뭐죠? 어머, 진짜 똑똑하다. 어머, 요즘 진짜 아이들 진짜 너무 똑똑하잖아. 잘했어요. 맞아요. 언행일치예요. 언행일치. 말과 행동이 같은 게 뭐라고요, 친구들? 언행일치요. 자, 전도사님이요, 우리 친구들에게요 바라는 게 뭐냐면요, 우리 친구들이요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에 나아가서요 우리 친구들이 세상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고 시선을 의식하고 말을 신경 써서요 막 그 복음을요 막 전해야 될 때 막 안전하거나 어 내가 복음을 이렇게 말은 하게 하지만 자, 행동이 다른 그런 언행 불일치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따라간다고 막 율동하고 입술로 고백하잖아요. 그것처럼 예수님 닮은 말과 행동이 똑같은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언행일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늘사랑 초등 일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축복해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자, 바울이요 몇 차 전도여행까지 우리가 배우게 됐죠? 맞아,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까지 우리가 배웠어요. 친구들, 삼 차 전도여행은요 아주 특별한 전도여행이라고 그랬어요. 바울이의 삼 차 전도여행 때는요, 일 차 전도여행과 이 차 전도여행 때 교회가 세워진 그 교회들을요 돌아다니면서 어 너희들 예수님 믿을 때 아, 많이 힘들지, 그래 힘내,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하면서 그렇게 교회들을 돌아다니면서 격려했다고 그랬어요. 몇 차 전도여행 때? 삼 차 전도여행 때. 그런데요 친구들, 오늘의 말씀 오늘의 말씀은요 바울이요 삼 차 전도여행에 있었던 이야기예요. 자, 몇 차 전도여행 때 있었던 이야기? 삼 차 전도여행. 자, 바울이요, 자, 에베소라는 지역에서요 생명보다 귀한 그 복음을요 열심히 전하고 있었을 때였지요. 그런데 그런데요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의 성도인 글로에가 보낸 사람들이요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전했어요. 자, 고린도 교회의 성도 누구라고요, 친구들?
누구? 누구? 글로에. 맞아요. 고린도 교회 성도인 글로에가 보낸 사람이요, 사람들이 바울에게 찾아가가지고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요 전했어요. 친구들, 근데요 고린도 교회는요 바울이 몇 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일까요? 혹시 아는 사람? 뭐, 몇 차일까요? 어? 한번 정답 한번 외쳐보고. 자, 정답 한번 외쳐보고. 자, 로카. 이 차 우리 로카에게도 자 달란트 하나 주세요. 우와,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 우리 친구들 기억을 너무 잘하네요. 와, 맞아요. 이 차 전도여행이지. 이 차 전도여행. 친구들, 글로에가요 바울에게 보낸 소식은 어떤 소식이었을까? 어? 어떤 소식이었을까? 사도 바울 선생님, 어, 저희는요 예수님을요 잘 믿고 있어요. 선생님께서 전해주신 그 복음을 가지고서요 우리가 서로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아름답게 교회를 세우고 나가고 있답니다. <laughs> 그런 소식을 전해줬을까요? 그런 소식이었을까? 그럼 어떤 소식이었을까? 친구들, 어? 글로에가 보낸 그런 소식은 어떤 소식이었을까요? 자, 우리가 이제 영상을 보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뭐라고 해요? 영상이 나오죠? 어, 좋아요. 영상아 나와라. Play go go go.
고린도는 온갖 악행으로 소문난 도시였어요. 교회가 꼭 필요한 곳이었죠. 바울은 고린도에 교회를 세우고 그곳에서 일 년 반을 머물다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른 곳으로 떠났어요. 육 년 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성도들이 서로 다투는가 하면 자신들의 믿음에 의문을 품기도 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교회를 돕기 위해 편지를 썼어요. 고린도 성도들은 여러 편으로 나뉘어 있었어요. 어떤 무리는 바울 편이라고 으스댔어요. 어떤 무리는 아볼로 편이라고 하고 또 다른 무리는 베드로 편이라고 했어요. 심지어 예수님 편이라는 무리도 있었어요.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서로 편을 가리면 안 된다고 말했어요. 한 마음으로 같은 믿음을 가져야 하죠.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썼어요.
예수님이 나뉘었습니까? 십자가에서 여러분을 위해 죽은 사람이 바울입니까? 여러분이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요. 우리는 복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해요. 바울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은 모두 사이좋게 지내며 서로를 사랑해야 한다고 썼어요. 바울은 잃어버린 자들에게는 복음이 어리석은 것처럼 보인다고 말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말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많은 사람이 스스로 아는 것이 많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세상의 지혜예요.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죠. 그래서 그들에게는 복음이 어리석게 들리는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을 하나님의 가족으로 선택하셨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그의 지혜나 능력이나 환경을 보고 선택하지 않으세요. 바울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구원하신다고 말했어요. 자신의 노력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므로 아무도 구원받은 것을 자랑할 수 없지요. 자랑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과 예수님이 하신 일이에요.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복음으로 하나가 되라고 말했어요. 죄인을 구원하시는 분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했죠. 예수님과 예수님이 하신 일 덕분에 그리스도인들은 겸손하게 한 몸이 될 수 있어요.
자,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자, 우리도 자, 이번에 일 학년 친구들 한번 해주세요. 자, 효준이. 어, 효준이 모르나요? 자, 우리 일 학년 친구. 자, 일 학년 친구. 어? 땡. 자, 우리 일 학년 친구. 자, 우리 일 학년 친구. 네. 어? 일 년 반 맞았어요. 딩동댕. 자, 박수 해주세요. 와, 잘했어요. 자, 일 년 육 개월, 일 년 반 맞았어요. 자, 친구들. 고린도라는 지역은요, 해상 무역과 해상 교통의 아주 중심지였어요. 친구들, 한마디로 말해서 아주 돈이 많고 부자 동네, 아주 풍요로운 그런 지역이었어요. 그리고요, 배, 배를 이렇게 이제 항해할 때 지켜주세요, 사고 나지 않게 해주세요 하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우상을 섬겼던 곳, 아주 우상 숭배가 심했던 곳이 바로 고린도 지역이었어요, 친구들. 그리고요, 그곳은요, 아주 성적으로도 타락한 곳, 음란한 도시가 바로바로 고린도였다는 거예요. 그곳에서요, 바울은요, 일 년 육 개월 동안, 우리 친구가 너무나도 말 잘해줬죠. 일 년 반 동안 있으면서요, 복음을 전하고 고린도 교회를 세웠어요. 어, 뭘 세웠다고요, 친구들? 뭘 세웠다고요? 나 잘했어요. 자, 바울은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함에 따라서요, 다른 지역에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고린도 지역을요 떠나게 됐어요. 떠나게 됐어요. 그래서 시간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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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 자, 몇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요? 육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 고린도 교회 성도였던 글로에의 집에서 온 사람이요, 바울에게 찾아가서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를, 소식을 전했어요. 친구들, 어떠한 소식을 전했죠? 우리 영상에서 봤는데 어떠한 소식을 전했나요?
어, 맞아요. 따다다단 따다다다 편 나누기 편 나누기 편 나누기 편 나누기 편 나누기 편 나누기 빰빰빰 편 나누기 파벌이 생기고, 와, 나눠졌다는 거예요. 친구들 여기 보게 되면요, 이렇게 보게 되면 우와, 크게 네 개로 이렇게 나눠진 거를 알 수 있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바울이 떠나자 자신들이 배우고 자신들이 뭐 믿고 있는 복음을요, 복음을 의심하기 시작했어. 뭐 하기 시작했다고요? 의심. 뭐 하기 시작했다? 의심, 의심, 의심. 그래가지고 교회가 이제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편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우리 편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이렇게 서로 마음이 맞는 사람, 어, 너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나랑 똑같은 생각이다, 그래 우리 편, 우리 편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이렇게 끼리끼리 뭉쳐가지고요 편을 만들었어요. 편을 만들었어요. 그걸 좀 어려운 말로 파벌이 생겼다는 건데요. 나는 바울을 따르는 바울 편, 나는 아볼로를 따르는 아볼로 편, 나는 베드로, 베드로를 따르는 베드로 편, 게바 편이라도 편이라고도 해요. 우리가 제일로 짱이거든. 어, 우리는 무슨 편, 편이냐면 우리는 예수 편이야. 예수 편, 그리스도 예수 편이야. 와, 나랑 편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하면서 그 편이 나눴다는 거예요. 그렇게 고린도 성도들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편을 나눠가지고요 다른 사람들을요 미워하고 다퉜어요. 친구들, 편이 몇 개로 나눠졌나요 지금? 몇 개? 아마 성경에 막 자세하게 더 써있지 않지만 크고 작은 아마 파들이 아마 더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크게 네 개로 나눠진 거야, 친구들. 와, 자, 하나로 돼 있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빵이 하나로 돼 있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네 개로 나눠져 있다고 생각하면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 편할 거야. 나는 누구 편? 뭐 무슨 무슨 편이 있죠, 친구들? 바울 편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무슨 편이 있지? 아볼로 편도 있고, 그 다음에 누구 편? 게바라는 거는 베드로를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 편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무슨 편이 있었죠? 맞아요. 그렇게 편이 나눠져 가지고 서로 미워하고 싸웠어, 다퉜어요. 바울은요, 이 소식을 듣고 나서 마음이 속상했을까? 꺄, 너무 좋다 그랬을까요, 친구들? 맞아, 속상했어, 속상했어, 속상했어요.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요 다시 사이좋게 주님의 사랑으로 교회를 세워가고 신앙생활을 하도록요 사랑을 담아가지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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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썼지요? 편지를 썼어. 그게 바로 그 편지가 바로 고린도 전서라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 고린도 전서라는 거예요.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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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를 썼을까요? 오늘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오늘의 말씀 나와라 뾰로롱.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모두 의견을 합하고 여러분 사이에 편을 나누지 마십시오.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하나가 되십시오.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 말씀. 아멘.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자, 잘했어요. 바울은요, 편지에 이렇게 쓴 거예요. 뭐라고 썼냐면, 고린도 성도들이요, 편을 나누지 마세요. 서로 같은 말을 하고 싸우지 말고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 같은 뜻으로 뭉치세요. 뭐라고 친구들? 뭉치세요. 뭉치세요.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 사랑하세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으로 하나가 돼야 돼요. 뭐가 돼야 된다고 친구들? 네 개가 돼야 된다 했나? 몇 개가 돼야 된다고요? 하나가 돼야 돼요. 자, 바울이 그렇게 쓴 편지에는요, 하나님의 마음이, 친구들아, 그곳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 어머, 전도사님, 하나님의 마음이 뭐예요? 성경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마음이요, 많이 여러 모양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말씀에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뭐냐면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매일 매주마다 듣고 있는 복음 안에서요, 모든 성도가, 모든 성도가, 성도라는 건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있는 구별된 사람들을요, 성도라고 하는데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다 믿잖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 구별된 사람들, 우리는 다 성도인데요, 예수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성도들 모두가 하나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모두 하나 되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교회가 편을 나눠지고 조각나고 서로 미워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되기를 원하세요. 자, 하나님께서 뭘 원하신다고요? 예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시작. 예수님 안에서 사랑하고 하나 되기를 원하세요. 자, 사랑하고 하나 되기를 원하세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 이게 뭐라고 친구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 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께서는요, 이 시간, 이 순간 우리에게도요, 우리에게도요, 하나 되기를 원하세요. 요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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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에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냐면요, 고린도 성도들에게 하나 되기를 원하셨던 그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초등 일부에게도요, 초등 일부에게도요, 하나 되기를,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친구들. 자, 그렇다면 우리 초등 일부가요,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우리가요, 뭐 교회 안에서 내 주장만 내세우고 내 목소리만 높이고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그렇게 하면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친구들?
어? 될 수 있을까요? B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정답이거든. 내 말이 맞거든. 내가 정답이야. 내 생각이 맞아. 라고 그렇게 행동하면 어떻게 될까? 결국에는요, 싸움이 일어나게 되고요, 편이 나눠지게 되고요, 결국에는요, 오늘의 말씀에서 보여지는 고린도 교회가 되고 말한다는 거예요, 친구들. 그렇게 편이 나눠지고 갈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으로요, 서로를, 서로를요 인정해야 돼요. 와, 인정이라는 말은 다, 다 좀 어려운데요, 친구들. 옆에 있는 친구가요, 틀린 게 아니에요. 틀린 게 아니고 우리는 서로 다른 거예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크레파스 보면 색깔이 다 다르지요. 빨주노초 파남보 여러 가지 뭐 금색도 있고 은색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다 해가지고 뭐라고 부르죠? 크레파스라고 부르죠. 자, 색깔이 여러 가지 있지만 빨간색, 파란색 여러 가지 색깔이 있지만 그거를 하나로 다 해서 크레파스라고 하잖아요. 자, 그런데요, 우리도요, 각자 각자 생김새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우리 다 다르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를요, 뭐라고 하냐면요, 우리를 성도라고 해요. 자, 뭐라고 한다고 친구들? 성도, 구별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성도라고 해요. 우리 뭐라고 해요, 친구들? 성도. 우리가 가, 각자가 색깔이 달라요. 이 친구는 빨간색과 같은 친구, 이 친구는 파란색과 같은 친구, 이 친구는 금색깔 같은 친구. 우리는 색깔이 다 다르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예요. 우리는 뭐라고 해요, 친구들? 맞아, 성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옆에 있는 친구가 틀린 게 아니고요, 우리 친구 옆에 있는 친구가 다른 거예요. 다른 거. 우리는요, 서로 다른 것을요 인정해줘야 돼요. 그리고 서로가 이해해줘야 되고 서로가요 사랑해줄 때, 자, 우리 한번 따라해보죠. 전도사님이 먼저 이야기하면요, 한번 따라해보는 거예요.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어요. 너무나도 중요해요, 친구들. 우리가요, 다른 사람의 부족한 부분, 약한 부분, 잘못된 부분만 바라보게 되면요, 그 친구가 미워지기 시작하고요, 공동체가, 공동체에 틈이 생기게 돼. 금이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에요, 금이 생기게 되면요, 짜자작 하면서, 자, 고린도 교회가 몇 조각이 났죠, 친구들? 네 조각이 된 것처럼요, 우리가요 다른 사람의 부족한 부분과 잘못된 부분, 약한 부분만 바라보게 되면요, 그렇게 공동체가 깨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사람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요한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요 바라보게 되고 저 사람도 하나님의 귀한 자녀라는 것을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나를 따뜻하게 품어주신 것처럼요, 나도 다른 사람을요 사랑하고 용납하고 품어줄 때 우리 초등 일부가, 우리 늘사랑교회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가 될 수 있어요. 뭐가 될 수 있다고요? 네 개가 될 수 있다? 아니죠. 몇 개가 될 수 있다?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친구들, 내 생각이 앞서고 내 말이 앞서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가 없어요. 친구들, 내 생각과 내 말이 앞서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다, 없다? 친구들? 없다. 내 생각이 앞서고 내 말이 앞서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내 영광, 내 자랑, 내 모습, 내 이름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주님의 형상에 따라서 만드시고 지으셨는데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는데요, 그럼 우리는 만든 그 목적에 따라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친구들, 우리의 생각이 앞서면 안 되고요, 우리의 말이 앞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야 된다는 거예요. 친구들, 내 영광, 내 자랑, 내 모습, 내 이름이 나타나면 되나요, 안 되나요? 그러면 누구만 나타나야 되는 거지요? 누구만 나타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요, 우리 친구들에게 너무나도 간절히 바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 친구들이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만이 교회 공동체를, 우리 초등 일부를 하나 되게 하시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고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모두가 하나 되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는, 누구만 나타내는? 누구만 나타내는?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는 초등 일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아멘. 전도사님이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좀 오랫동안 기억하기 원해서 우리 친구들 같이 손을 잡을 수 있는 친구들은요, 같이 옆에 있는 친구들 한번 손 한번 잡아봤으면 좋겠어요. 자, 손을 잡고서요 전도사님을 따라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한번 따라해볼게요. 초등 일부는, 어머 목소리 너무 작아. 자, 시작. 초등 일부는 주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초등 일부는 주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주님의 날에 귀한 생명의 말씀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교회가 나뉘었어라는 주님 말씀을 통해서 주님 고린도 교회가 나눠지고 쪼개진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그 안에서 하나님의 그 영광이 나타나야 될 그 교회에 주님 파가 나눠지고 사람의 이름이 나타나고 사람의 영광으로 주님 가득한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그 모습이 주님 꼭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 우리가 더 옆에 있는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품지 못했음을 우리 고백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주님, 우리의 그 모든 그 과거 주님께서 아시니, 아시오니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우리가 이제 더욱더 옆에 있는 친구들을 주님 사랑하고 섬겨주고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용납하고 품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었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입술로 고백했습니다. 주님, 우리 초등 일부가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욱더 하나 되기 원하오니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그 주님의 그 사랑을 더욱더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내일부터 삼 세 특별 새벽 예배가 시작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주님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주님께 아버지 뜨겁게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특별 새벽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받을 만한 그런 귀한 말씀, 예비된 그 말씀을 우리 아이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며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주님께만 주님 찬양하는 예배하는 예배자들, 주님 새벽을 깨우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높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